이 게임 재미없나? 왜 사람들이 안 오지? 거? 안 오지? 팔. 앗. 오씨, 에너지 많이 단다. 에너지 십육이니까 다시 몸. 좋아. 걸레. 오, 얘 많이 나오네, 이제. 팔. 얏. 아, 놓쳤다. 오우씨. 한 번 더. 칠. 오, 십이나 달어, 씨. 야. 죽으려면 곱게 죽지. 오, 유통기한 비었다. 어, 배고프구나. 오, 삼십짜리야? 조금 이따가 이거 하나 더 먹어야지. 삼십팔 층. 키다. 파밍. 비었고, 삼십칠 층. 오, 이 얍삽한 놈. 머리! 아, 쭉쭉 간다, 그래. 빨리 빨리 가자. 쭉쭉 간다. 쇠지를 때. 삼십육 층. 비었다. 고철 나무 코인. 오우, 어휴, 어휴, 깜짝아. 놓쳤다. 오, 에너지가 사십오네. 머리! 어, 뭐야. 악령을 물리치자 그는 천국으로 이어지는 삼십 층 문으로 들어갔지. 그리고 그는 사람들에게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나눠주었지. 무슨 말이야 이게? 뭐야, 에일리언이야? 배때기에서 나왔다. 야야! 어, 뭐야? 야야! 야야! 오, 잘 피하는데? 야야! 비었어. 이렇게 다 비었어. 생선, 버섯, 붕대. 어, 에너지 진짜 많이 달았다. 조합을 해줘야지. 그냥 먹어도 되겠네? 백. 아, 괜히 썼나? 칵테일 하나 만들 수 있고. 먹어. 신의 손. 야? 허, 기억 없어도. 역시 쉬움이라 다르구나.
술. 삼십사 층. 비었다. 어, 이 여자 되게 세다는데 한번 싸워보고 싶다. 그래도 에너지 백이니까. 정갈이야 뭐야. 다리로 섹시한데. 뭐 여길 찔를까? <laughs> 좀, 좀 그렇지만 여길 찔러보겠습니다. 얏! 아, 놓치네. 오야, 에너지 많이 다네. 안정적으로 팔을. 와, 에너지가 육십팔이야? 뭐야, 씨. 장난 아니네. 아, 놓치네. <gasps> 어이, 두 대 때리네. 그니까요, 두 대나 때리네, 또. 어휴, 치명타. 야! 이거 우습게 봐서 안 되겠다, 얘. 아, 놓쳤어. <laughs> 죽겠다, 이거 잘하면. 안정적으로 갈 것인가. 팔로 안정적으로. 이야, 씨. 사십칠. 오, 다행이다. 잡겠다. 우와, 진짜 셌음. 그 대신 레벨업 했네. 얼마나 경험치를 많이 주는 거야? 쟤 웬만하면 피해 다녀야겠다. 두 대나 때리네. 오, 민첩. 민첩을 올릴수록 데미지가 올라가. 이 창이란 무기가 계열이 있어요, 계열. 민첩 계열이에요. 덱스라고 써있죠. 그래서 이 덱스 민첩을 올리면 보너스 점수로 인해서 데미지가 엄청 늘어나요. 무기에 맞게 이걸 올려줘야 돼요. 또 스킬을. 명중도 필수고, 안 그러면 빗나가서. 두 개 찍어줄까? 아, 에너지 진짜 많이 달았다. 그냥 오십 채워. 오, 파밍. 음, 걸레가 이렇게 많이 나오냐. 오, 이거 재료. 내 코인 맞나? 재료 자판기. 얏! 테이프. 얏! 아, 글루트 저거 싫은데. 아, 또 나왔어. 아, 걸레. 아, 또, 아이, 글루만 잔뜩 나오냐. 널리고 널린 건데. 몸통. 오야. 머리. 아니, 팔. 유통기한 지난 양말. 비었다. 비었다. 이런. 어, 배고프니까 또 조합을 해서 칵테일을. 만만한 칵테일이네, 진짜. 술 취하겠다. 삼십이 층. 아이고, 야. 드럽게 아프네. 야차. 어우씨, 죽으면서 십일, 어우, 또 중독 걸렸네. 해독제 없을 텐데. 항생제가 잘 안 나오는데. 아, 독 걸렸다. 이런.
버텨야지. 파이브. 오씨, 저 일씩 깎이면 은근히 타격 큰데 저거. 오, 야, 이거 한 칸씩 갈 때마다 일씩 깎이네. 뭐야, 얘 모자 썼네? 팔. 아우. 오씨. 팔. 십육, 십육 점 이니까 어, 이걸로 해도 죽겠다. 몸터! 배터리. 어우씨, 저거 중독 오지건이 안 풀리네. 계속 걸리는 건가? 몸터. 항생제를 만드는 게 있나? 항생제 만드는 건 없는데. 어, 사진이다. 뭐야? 역겨워. 그들은 항상 우리 중에 있었다니. 모든 역사를 통틀어서 말이야. 폭로? 그런데 우리는 그들을 알아보지 못했어. 그들은 위장하고 숨고 우리를 먹어치워. 그들을 본 사람은 없어. 그들은 우리가 알아차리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를 바꾸지. 하지만 나는 그들을 볼 수 있어. 그것은 바로 나의 재능이야. 충격이나 트라우마 같은 재능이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 있어. 나의 경우 구 번 고속도로에서 끔찍한 교통사고를 겪은 날 이와 같은 재능이 나타났지. 적어도 나는 차 안에 있던 다른 사람들보다 운이 좋았어. 나는 살았지만 그들은 죽었으니까. 나는 모든 사람들을 구해야 해. 내가 아니면 과연 누가 할 수 있겠어. 그 후로 나는 점점점 보게 되었어. 이제 나는 항상 칼을 가지고 다녀. 늘 준비하는 거지. 그들은 도처에 숨어 있어. 그들 중 하나는 넝마에 쌓여 거지인 척했지. 다른 하나는 다리 밑에 개를 먹으며 살았어. 곧 칼로 충분하지 않게 되었지. 그들은 수가 많았고 너무 위험해. 그리고 사람들은 위험, 위험을 보지 못해. 나는 라이센스가 거부되었지. 나는 필요하다면 혼자서 모든 일을 다해. 나는 기억해. 베닝스로 일굴 수 없음. 그들 가족 전체가 죽었고 추악한 다섯 괴물이 그들의 시체를 개걸스럽게 먹었어. 불쌍한 애니. 뭔 내용이야? 그녀는 겨우 여덟 살이었어. 나는 기억해. 이성적 통제가 불가능한 그 분노를. 내 손에 쥐어져 있던 무기를. 자신들의 피로 범벅이 되어 바닥에 몸부림치던 다섯 괴물들을 기억해. 젠장. 내가 곳에 늦지 않게 갈 수 있었다면. 그중 하나가 도망치려 했던 것이 기억나. 그 사악한 짐승은 심하게 부상을 입고 사방에 피를 떨어뜨리고 있었지만 간신히 창밖으로 뛰어내려 뒷골목으로 사라졌어. 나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알아. 그들은 우리들 사이에 깊숙이 침투해서 우리를 쉽게 먹어치울 수 있도록 서로 다투게 만들어. 나는 우리가 그들보다 똑똑하길 바랄 뿐이야. 뭔 내용일까?
짠. 옅. 오. 배고프구나. 아이고. 옅. 아, 놓쳤다. 오메. 한 번 더. 씨, 아, 제발. 아우, 씨. 뭐야. 죽어다오. 오, 치명타. Good. 어, 목격자. 불길함이 그의 영혼을 강타했지만 그는 칼집에서 칼을 뽑아 적에게 몸을 던져 살아남았어. 에이, 시부렁 이삼일. <laughs> 시부렁 이일삼.
She's calling for me.
나의 니키가 점점 더 큰 목소리로 나를 부르고 있어.
Louder and louder. My Nikki, dear, I will break through to you.
니키, 모든 걸 뚫고 너에게 갈게. 나를 기다려.
Wait for me.
니키가 와이프인가? 하여튼 여자친구 같아요. 이 사람인가 본데? 이 메시지를 남긴 게. 오, 항생제다. Good. 드디어 중독을 풀 수 있어. 음식. 아, 이거는 special에서 뭘, 뭘 먹지? 먹을 게 없네. 그냥 먹을까? 튀긴 생선, 배고픔 이십이. 아, 이거 만들어 놓은 거구나. 이거 먹으면 되겠네. 그리고 응급도구. 브이아이피 안 가도 되겠는데? 바로 이십구 층이네. 근데 이 사진을 조합했는데 이 사진이 어디 갔지? 한번 보고 싶다. 행복한 가족의 사진, 맨 아래 서명. 곧 만나? 우리 지금 만나. <laughs> 그건가? 당장 만나. 양파 항생제, 항생제 또 나왔다. 잘됐다. 해머? 이야, 창 하나로 이거 다 깨겠는데? 아, 또 이 여자야. 제일 싫어. 안정적으로 가자. 궁딩이 찔러. 음, 어떻게 에너지가 육십팔이나 되냐. 어우, 궁딩이. 옳지. 미스나네. 어우, 나도 미스났다. 궁딩이. 아유, 씨. 어, 두 대 때리네. 궁딩이. Nice. 한 대만, 한 대만. 십일 점 일이니까 이것만 때려도 죽겠네. 어, 피해 별로 안 입었다. 샌드백. 오, 유통기한 지난 게 되게 많이 나오네. 오, 아무것도 없어. 이십칠 층. 팔. 자. 몸통.
고철. 아, 굴루 저거 진짜 많이 나온다. 술. 낫, 술, 낫술? <laughs> 낫술? <laughs> 순서대로 나오네. 낫술 하는 건가? 재미없나요? 죄송합니다. 오, 제작. 아, 뭐 브이아이피에서 만들 수 있어? 아이, 다 브이아이피네. 한번 브이아이피 구경시켜드릴까요? 브이아이피 어떻게 생겼는지? 우와, 뭐야? 외계인, <laughs> 뭐 이렇게 커? 최홍만이냐? 와, 데미지도 별로 안 나오네. 팔, 그나마 팔이 데미지 나오네. 아, 에너지 구십이야. 어휴, 에이, 최홍만 발차기야? 어우야, 어이, 그냥, 주탱이를 그냥, 어이, 추가 차례 놓침. 어떻게. 십삼. 어휴, 지금 많이 나는데? 어휴, 십씩 달어. 어휴. 어휴, 잘하면 내가 죽겠다. 아우, 다행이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어휴, 놓치, 야! 와, 죽을 뻔했다. 비었어. 얼굴, <laughs> 저 터져갖고 그냥. 야, 진짜 많이 단다. 어우, 씨. 갑자기 억울하네. 울 뻔했어. 어, 너무 아파. 뭘 먹지? 튀긴 생선. 어, 이제부터 쌤몹이 나오려나 봐요. 브이아이피 가서 준비를 하고 와야겠어요. 올라갑시다. 백 층. <laughs> 백 층, 백 층에 있어요. 백 층에서 만들 수 있어요. 물건 같은 거를. 백 층까지 가야 돼. 좀 고급스러운 요리는 백 층에서 요리할 수 있어요. 물건도. 언제 올라가지? 이거 일씩 계속 깎이는데. 삼십팔 층 가서 또 먹어야겠네. 엘리베이터가 어디서부터 고장난 거지? 엘리베이터 쓰질 못하네? 위층? 전원이 잘못됐다고? 삼십칠 층. 계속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가 되는 데까지, 되는 데가 있는데, 거기 만날 때까지. 위층. 어디서 고장난 거야, 이거? 어허. 사십사 층. 아, 여기다. 여기서부터 안 되겠구나, 엘리베이터가. 씨, 어떻게 고장난 거지?
고쳐야 되는데 이거. 이것 때문에 그 위층을 바로 못 가네. 여기 있다. 발전기? 에차! 됐다. 야, 백 층 다이렉트. 자, 여기입니다. 오, 운으로 고쳤어. 오, 배터리 하나면, 오, 마지막 문을 열 수 있네. 무기는 아직도 못 만드나? 단도, 단도가 없나, 이렇게? 단도 만들기. 없네. 이거는 열까? 음식 레벨 만땅 해제. 다 열었다. 우후, 이제 여기서 마음껏 요리를 할 수 있어요. 와, 이거 육십오나 찼네? 배고픔이? 이런 거 만들어줘야지. 육십오, 벨리시모 도전과제 달성. 벨리시모 뜻이 뭐지? 좀 고급스러운 거 만들 수 없나? 피시앤칩스 제작. 재료가 공통인가 보다. 하나가 사라졌네. 생선도 튀기고, 그 다음에 응급도구 백, 백짜리가 두 개나 있네. 응급도구도 만들어 놓을까? 많이 차는 거 오십짜리 진통제랑 붕대 제작. 소형 응급도구도 이 정도면 됐지 뭐. 배고프니까 뭐 하나 먹을까? 유통기한 지난 것도 좀 먹어줘야 되는데 너무 많네. 중독 걸리는구나 잘못하면. 너무 모험이다. 피시앤칩스 하나 먹자. 자, 이제 최하층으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근데 이십구 층 대까지 갔네. 이십칠 층. 좋아. 다시 모험을 시작합니다. 아, 또 이 여자야? 씨를 말려주겠어. 엉덩이 똥치. 에차. 어우, 빗나갔다. 어이, 두 대? 죽었어. 아, 자, 명중률이 떨어지나? 계속 막 빗 맞네. 어우, 치명타. 너무 세다. 똥집! 어우, 에너지가 반이나 깎였네. 열쇠, 양배추, 비었네. 어차피 지금 무기에서 더 나은 무기가 못, 나은, 나은, 나은 무기를 못 만든다면 명중으로 다 찍는 게 낫겠다.
에너지도 소형으로 하나 먹고. 개불죽이 돼. 예차. 명중 찍었는데도 빗나가네. 어우씨. 또 중독 걸렸다, 이놈의. 글로 하나 먹으려고 내가. 자, 신의 손. 짠! 테이프를 잃었네. 어, 도망가자. 얘 무서워. 안 잡으면 찝찝한데 잡, 다 잡고 갈까? 에너지도 많은데. 잡지 말까? 그래, 잡지 말자. 나중에 오자. 너무 세. 아, 최홍만 발차기. 뭘 먹지? 배고프면 이빨 채워볼까? 육십오짜리? 어, 잠금이었네, 여기. 야, 우유 하나야? 너무 짜다. 걸레. 아, 내 중독이 걸렸구나. 빨리 만들어야지. 제작. 아, 또 이 여자. 제발 좀. 난 너 싫어. 아, 또 침. 똥침. 똥침. 죽어라. 아, 에너지 너무 많이 들어. 어딨냐? 오, 오십짜리. 어, 여기 있다. 응급도구. 오, 피해, 피해, 피해. 아씨, 저거 몇 마리야 도대체. 그래도 잡으면 좋은 아이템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는데. 부엌칼, 코인. 어, 여기도 잠김이구나. 짠! 발전기 메디팩. 어, 코인 나 맞나? 초콜릿 나왔다. 오, 괜찮지. 초콜릿 괜찮. 코인 몇 개지? 두 개나 더 있네. 짠! 콜라. 어, 너는 잡을만해. 일로와. 팔. 자, 치명타 오예.
짠. 항생제다. 오예. 빵에다 응급도구. 야. 아주 방, 이런 방이 좋아요, 전. 마체테. 마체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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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지멋대로 내려가. 오, 지멋대로 들어가. 잘못. 여섯 번째 날, 누군가 아래층에서 가슴이 찢어질 듯 소리를 질렀어. 비명소리로 여자임을 알 수 있었지. 나는 구멍을 통해 아래를 내려봤어. 거대한 돌연변이가 그 가엾은 소녀가 뒤에 숨어있던 문을, 문의 구멍을 뚫고 그 기기한 손으로 그녀를 장난감처럼 잡고 있었어. 물론 그녀는 도망가려 했지만 그 괴물이 더 빨랐어. 그런데 그 괴물이 먹어치우기 전에 그녀는 사랑스러웠어. 그 모습에 거의 그놈을 쏠 뻔했지만 더 이상 돌연변이를 끌어들이고 싶진 않았어. 열세 번째 날, 총알이 다 떨어졌어. 마지막 총알 두 발을 네, 네 발에 달린 소름 끼치는 형태 없는 덩어리처럼 보이는 새로운 종류의 짐승머리에 또는 그것이 무엇이든 쏘았어. 분명 머리가 맞았을 거야. 그놈은 이제 죽었으니까. 열쇠 하나 있고, 아, 무기. 마체테가 들어가는 무기가 있었는데. 부엌칼? 내가 지금 창을 쓰고 있는데 데미지 좋은 게 더 많, 많구나. Slasher. 아, slasher가 마체테 들어가는 거네. 야구방망이만 있으면 되는데. 야구방망이도 만들 수가 있나? 오, 어, 단도 만들 수가 있네. 야, 이걸 몰랐네. 그러면 검을 만들 수가 있는데? 어디야? 검. 아, 어. 기어에다 블레이드 두 개. 벽돌 하나씩. 고철. 벽돌 두 개. 블레이드 두 개 만들었다 치고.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좀 보겠습니다. 무기 업그레이드를 위해. 단도 재료는 아, 또 블레이드가 들어가네. 벽돌 세 개, 세 개는 있어야 되네. 아, 이런. 벽돌은 만들 수도 없는데. 벽돌이 하나가 없어서 검을 못 만드네요. 행운의 손. 얏! 하하하.
I have the same dream every time I fall asleep since I found myself in this damned hotel.
나는 잠이 들 때마다 이 빌어먹을 호텔에서 나 자신을 발견하는 똑같은 꿈을 꾸어.
I live in the penthouse on the very top floor.
나는 맨, 맨 꼭대기층 펜트하우스에서 살고 있지.
It feels so real.
꿈은 진짜같이 느껴져. 내 주위의 모든 것들이 무질서 상태야.
Everything around me is chaos. I survive, I kill, and I dash down to freedom.
나는 살아남아 나는 죽여. 그리고 나는 자유를 향해 아래, 아래로 돌진해. 그것은 마치 아직도 내가, 내게 목적이 있는 또 다른 삶과 같다.
It's like another life, in which I still have purpose, in which I don't hear Nikki whispering, calling for me to come back to the top.
그 삶 속에서 니키가 맨 꼭대기층으로 돌아오라고 나를 부르지 않아. 니키, 너에게 가고 있어.
I'm coming for you, darling.
조금만 기다려.
Just wait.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It won't take long.
왠지 이 사람이 남긴 것 같은데, 메시지를? 근데 이 아래층에 이 메시지들이 있다는 게 뭔가 좀 그러네요. 잠시만요.